킬바사?
소세지. 우!
어, 불닭 소스.
예! <laughs> 음. 음. 안 매워?
아, 아, 매워, 매워.
<laughs>
매워, 매워, 매워.
하하, sweet chili.
와, 맛있겠다.
음! 와!
예!
타바스코 소스. 아.
우.
음. 아.
<laughs> 어, 와사비.
와! 예!
와사비.
매워. <laughs>
<laughs>
음! 와! 가위바위보. 아!
나는 이거 짠!
어, 나는 이거.
우, 머스터드, 칠리. <laughs> 음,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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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닭 소스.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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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포도.
바다포도! 어, 비린 냄새.
오, 오,
짜! 바다맛.
어, 싸, 오,
얼음컵, 휘핑크림. 오! 달다. 음, 달고 짜고 단짜.
아이스분 불닭소스. 음, 음, 어, 맛있어. 와, 젤리 도넛, 바다포도 먹거리. 우와, 음.